똑똑똑 open the mouth.
안돼 안돼. 좀 그래.
아니요, 나는 동아리의 차장 윤수빈이라고 해.
나는 동아리 부장이고 송우주라고 해.
일단은 나는 이 연극부의 단장 겸 앞으로 지금 선지업고 티어 후속작 현승업고 티어의 좀 주인 연극 <laughs> 여기서 컷 들어가는 거죠?
아,
근데 오늘 어쨌든 신입 면접 봐야 되니까 잘 볼 수 있어?
잘 볼 수 있지.
나 진짜 냉정하게 볼 거야. 나는 뭐야?
응. 뭐야, 왔다.
뭐야? 오, 교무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
아, 제가 낯을 좀 많이 가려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아, 여기 왜?
아니 잠깐만, 근데 여기는 헬륨가스를 마시고 오면 안 되는데 왜 헬륨가스를 왜 이렇게 또.
아, 더.
일단은 좀 자기
예.
아, 네. 아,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아니 여기 저희 동아리인데 왜
저도 당당한 학생이에요. 신입생이에요. 그리고 예, 신입생.
아, 신입생.
아, 그럼 일단 신입생이니까 지원서부터 한번 받아보자.
자, 그럼 지금부터 2024 슈붕고 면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어디서 하는 거야?
미리 준비가 됐던 건가?
아니, 나는 아나운서 준비생이니까 늘 준비가 돼 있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야.
그러면 일단 동현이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
자기소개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laughs> 먼저 말 편하게 한다고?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17살이 되었고요.
17살.
몇 년생?
그러면 잠깐만요. 2008년생이겠죠. 예.
아니 본인 연생을.
캐나다에서 살았었고요.
아.
그리고 이제 한국으로 전학을 온 던밀스라고 불러주세요.
오!
편하게.
던밀스.
밀스 오빠.
네, 던밀스.
야.
아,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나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자기소개서에 보면은 사진 혹시 광부세요?
연기계의 빗줄기가 되겠다. 예, 그렇죠.
아.
<laughs>
신체 사이즈가 키가 184,
예.
184.
와.
몸무게가 106kg.
와.
맞아요. 그러니까
딱 좋다.
아, 근데 106kg면 동아리 부에 인간 체중계가 있거든.
인중계. 야, 우리 선배.
아, 나야?
원래 영호 선배가 하던 체중계 역할인데 또 이렇게 역할로 왔으니까.
아, 그럼 해야지, 해야지.
맞아요. 요즘에는 그 지금 아날로그적인 게 필요하긴 해요.
그러면 일단 정확한 체중을 재야 되니까 다 옷을 벗어.
네.
정확하게 해야 되니.
그 뒤에 의자 조심하고.
조심하세요. 허리 조심하세요. 허리.
자, 그러면은 장점.
타인의 고민을 잘 들어준다.
야,
그럼 우리들의 고민을 한번 좀 들어줄 수 있을까?
그래요. 좋아요. 한 분씩 그러면
나의 고민은 근데 진짜 해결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나는.
실질적으로.
난 진짜 미간이 좁아가지고 이거를 할 수가 없어.
미간이 좁아가지고. 아.
이거를 난 진짜 고민이거든.
이게 뭐 누군가에겐 그 컴플렉스지만 다른 누군가에겐 또 그게 또 코미디로서 하나의 일종의 자극이 된다면, 아, 예.
나도 고민 하나만 얘기해도 돼?
마음껏 얘기해 주세요.
나 같은 반에 어떤 복학생이 하나 있는데 자꾸 찝쩍거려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럼
싫은 거 싫다.
싫어!
어이! 그렇지.
뭐가 싫은 거야?
나 근데 진짜 약간 동현이가 랩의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래퍼의 느낌이?
느낌 좀 있긴 하다.
아, 그래요? 아, 숨길래야 뭐 숨길 수가 없네, 이거. 예.
그럼 랩을 한번 우리가 좀 들어볼 수 있어?
랩을 한번 해볼게요. 예. 마이크. 예. 문을 박차고 나왔지 바라고 난 뒤 미리 떠올려 놨던 청바지를 찾지.
와.
붕 떠있는 상태 I don't like that. Too many hands, yeah, I like that. We gon' get it, get it, all the diets. Get more straight punch, six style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무것도 아닌데 뭐. 아, 고맙습니다. 예.
합격, 합격.
고맙습니다. 아.
와.
이제 다음 면접자 한번 봅시다.
좋아, 좋다, 좋다. 아,
네, 안녕하세요. 17살 김리안, 즉 리리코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근데 혹시 지금 코가 많이 막혔어? 혹시 불편한가?
내가 지금 발성이 얘 때문에 좀 많이 안 좋긴 해.
아.
이렇게 한번 가렸어.
어떤 스타일 좋아해?
여기가 먼 사람.
근데 왜 리리코야?
RIRIKO는 <laughs> 리을이 나랑 되게 잘 맞대.
아, 그래.
그래서 리을이 들어간 이름을 하다가 뒤에 코 이렇게 조금 포인트를 코 이렇게
아, 그래.
귀엽게.
코가 또
아.
코도 막혔으니까 코.
막혔으니까 약간 코가 이렇게. <laughs> 그러면은 풍 받을 때 뭐 리액션 같은 것도 좀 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리액션 한번 가보자.
한번 보여드릴까?
좋다, 좋다.
야!
와.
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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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빠. 음악 좀 틀어주세요. 저 진짜 지금 민망해. 야, 뿌빠 뿌빠 하는데 뒤지는 줄 알았어. 민망해.
이 방금 췄던 댄스를 동현이 형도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면 나랑 같이 옴브리뉴 커플 댄스 하면 너무
와, 좋다, 좋다.
야, 온보리 좋다.
옴브리니 좋다.
오, 우와.
야, 오, 잘한다.
약간 옛날에 천명훈 씨 느낌 있잖아. 김정민, 김정민, 천명훈,
이게 맞나?
야!
배슬기, 배슬기.
야!
와, 아니 잠깐만. 리코야, 그 17살인데 혹시 천명훈 배슬기. <laughs>
그러게.
그런 어떻게 추리를 잘한다고 하는데.
리리코 장점이 그러면 추리하면 양세찬 게임 알아?
아!
양세찬 게임을 한번 해보자고.
좋아, 좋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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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해보자. 한번 적어볼게요. 따단.
눈 감아주세요.
아, 왜 웃어? 뭔데? 단어 좋아하는 단어일 것 같아, 내가.
진짜 그럴 것 같아.
나 이거 사랑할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
리코 먼저 한번 해볼까?
이거 생명 있어?
없어.
없어.
내가 가지고 있어?
가지고는 있어.
맞춰봐도 돼?
응.
미간이야?
땡.
그건 없잖아.
살짝 있어, 살짝.
이거 어떤 색깔이야?
버건디색이 조금 있어. 그리고 나 좀 결정적인 힌트 줘도 돼? 리코가 이거 없이 못 살아.
술!
근데 너 17살이잖아.
혹시 못 알아?
그럼 이거는 여기 안에 있어?
응, 여기 안에 되게 많아.
많아?
응.
진짜 많아.
뭐지?
제일 많이 갖고 있어. 현승.
내가?
진짜 잠재력이 엄청나.
진짜 미쳤어.
아, 뭐야 이거? 아이씨.
하나, 둘, 셋, 백고리.
현승이는 그러면, 현승이는.
잠깐만. 아몬드 같은 얼굴형?
아. 그럼 이제 결과를 확인해 주세요.
아몬드. 하나, 둘, 셋, 뿅. 말보로 레드.
<laughs>
너무 뗄래야 뗄 수 없지.
잠깐만. 이거는 에이, 앞트인 거야.
아, 아프. 추리력이 없는 걸로 리리코는.
우리 연극부에 이제 테스트가 남았어. 들어오려면 테스트를 통과해야 되는데 이 테스트를 한번 보자고 이제부터.
좋습니다.
가봅시다.
가보자! 자, 일단은 너희들한테 좀 내가 물어보고 싶어. 연기의 기본은 뭐라고 생각해?
얼굴!
자신감.
아니지.
그럼.
동현이.
야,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선배님.
선배님.
우리가 보여주는 키워드를 보고 이제 표현을 해주면 돼.
테이저건 맞았을 때?
하나, 둘, 셋.
둘, 셋!
아니, 밀스야 쏜 거 말고 맞은 거.
그렇지, 그렇지.
근데 맞으면 반응을 못 한다긴 하더라.
저게 진짜 포인트 맞아요. 예. 아.
어? 혹시 실제로 맞아?
뉴스에서 많이 봤죠. 예.
뉴스에서? 아.
땅 파다 쥐난 두더지?
하나, 둘, 셋.
동현아,
표정을.
너는 그냥 친한 것만 해도 될 것 같아. 너는 그냥 두더지 같아, 지금.
와.
입으로 파다가 갑자기 아우! 뒷다리에서 쥐가
뒷다리에서. 아, 너무 잘하네, 둘 다. 아, 너무 잘하네.
이거 한번 투표를 한번 해볼까, 그러면?
이거는 나는 그냥 두더지를 봤거든, 방금.
나도 동현이로.
아, 그럼 다수결로 동현이 승리!
야!
축하해.
우리가 준비한 2차 테스트는 연기 영상을 준비했어. 그걸 보고 따라해주면 돼. 동현이랑 수빈이 먼저 한번 해보자.
아, 좋아요.
응.
아, 이거.
어?
와.
와.
야!
이거는 뭐 익숙해, 나한테.
레디, 액션!
뚜비니는 밀드가 안 했으면 좋겠또. 뭘 막 불살이니 나발이니 개소리는 안 했으면 좋겠또, 힝.
그 똥마니는 아우, 제 똥마니는 저기 그러니까 그렇게 안 그랬으면 진짜 안 했으면 좋겠어. <laughs> 좀 그래 개인적으로.
좀 그래.
시합 안 돼, 안 돼, 푸 하는 거는 좀 속상해, <laughs> 속상해, 속상해.
오!
그래서 민망해가지고요.
아, 선배니까.
아, 근데 너무 잘하시네. 맞아요. 역시 선배님이셔.
네.
너무 잘 봤습니다.
또,
아, 고맙습니다.
야.
아, 동현이 너무 좋았어.
아, 이게 또.
자, 이제 다음 두 분.
오케이.
대사가 없고 행동만 있는데요.
진짜 왜냐면은 이거는 장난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진짜 키스신은 좀 들어가고 그냥 선배들끼리 이렇게 한번 보여줄게요. 선배가 우주는 좀 빠져있고 뭐야 안 나오고.
아, 선배들끼리.
나는 현등이가 안 했으면 좋겠어.
어우.
자, 레디, 액션!
아, 배멀미나.
자, 귀 밑에 안 붙였어?
아,
아, 나 이거 붙였는데 나 니플 패치 붙였어 실수로. 혹시 소원 빌었어?
너는 뭐 빌었는데?
저 키스 해달라고. 똑똑똑. Open the mouth.
연기 둘 다 너무 잘 봤고.
마지막 어필 하나씩 좀 볼 수 있을까?
진짜 연기에 대한 재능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해봤는데요. 엑스트라 연기로
중요하지.
어떤 대표작이 혹시?
뭐 공효진님이랑 하정우님이랑 했던 그 영화 대학로 횡단보도 씬에 제가 서 있거든요. 봤어.
빨간 티!
너무 꿋꿋해서 내가 잘 보고 있었거든.
빨간 티 맞아요.
야.
빨간 티에 흰색 바지! 미쳤다, 씨. 나 그거 method 나 기억한다니까, 진짜.
잘 부탁드립니다.
나가 있으면 우리끼리 정하고 말해줄게.
네.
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다 재능이 없어.
대학로에 횡단보도 없어.
난 뭐, 씨발, 뭐, 그, 보지도 않았어, 그 씨.
아, 난 근데 밀스가 재능이 좀 있다고 느낀 게 얘가 일단 코스프레를 하고 있잖아.
아, 두더지.
배역이 딱 맞는 게 너무 이렇게 좀.
두더지.
나도 그 부분은 솔직히 좀 높이 사. 둘이 이제 좀 돌아와 줄 수 있을까?
야!
감사합니다.
나 진짜 두 사람 칸 영화제에서 볼 것 같아. 아, 그렇지만 아쉽게도
우리가 자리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미안해.
이제 한 사람을 언급을 할 건데 나머지 한 사람은 바로 뭐 고생하셨습니다 없어. 그냥 바로 나가.
바로 퇴근. 심사숙고해서 내린 결정이야. 신입 부원은 던밀스! 연기에 대한 재능 이런 거 우리가 너무 높게 사가지고 환영합니다.
고마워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리안이는 왜 안 나가고 있어?
네.
좀 빨리.
에이, 퇴, 퇴.
나가 임마!
고생했어, 리리코.
연극 파이팅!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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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야!
리코가 챌린지 달인 느낌이네.
그렇네.
우리가 조금 원하는 걸 해줄 수 있나?
해줄 수 있지, 얼마든지.
얼음 가득해가지고 물 좀 받아서 좀 주세요.
아, Ice bucket challenge.
Ice bucket challenge 한번 좀 해보려고 해가지고 이게 조금 그 인스타 영상도 남겨야 되거든?
아.
빨리 갖고 오세요, 빨리.